안녕하세요. 법무법인 명재 이재희 변호사입니다. 자, 오늘 질문 간단해요. 변호사님, 벌금 안 내면 어떻게 돼요? 답은 노역장 유치됩니다. 입니다. 대부분 벌금을 명하는 판결문에는 피고인이 위 벌금을 납입하지 아니하는 경우 십만 원을 일 일로 환산한 기간 피고인을 노역장에 유치한다. 이런 환형 처분이 무조건 거의 포함되어 있을 거예요. 이 노역장 유치는 형법 육십구 조 이 항에서 최대 삼 년까지로 한정을 하기 때문에 벌금 액수가 굉장히 큰 경우에는 노역장 하루당 공제 금액이 좀 매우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. 벌금 액수가 일억 원부터 오억까지는 반드시 삼백 일 이상을 노역장 유치를 지정을 해야 되고, 오억부터 오십억까지는 오백 일 이상, 오십억 이상인 경우에는 천 일 이상으로 정해야 해요. 그런데 만약에 벌금 오십억이고 천 일이라고 했다고 하면 하루당 일당이 오백만 원이 되겠죠. 그러니까 소위 이제 황제 노역이다 이런 비판이 있죠. 입법론적으로는 그냥 같은 금액으로 하고 삼 년 채워도 못 갚은 돈은 계속 그냥 벌금 채권으로 국가가 계속 추심하는 게 낫지 않나? 뭐 이런 생각은 합니다. 이런 환형 처분은 강제노역의 성격을 갖는데, 또 국제법으로 보면은 아동에 대한 강제노역은 금지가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 소년법도 십팔 세 미만자에 대해서는 노역장 유치 명령을 못하게 해요. 사실 십사 세만 넘으면 형사 미성년자가 아니기 때문에 일반 법원에서 형사재판 절차 진행을 할 수도 있고 징역형 실형이 선고될 수도 있고 이때는 소년교도소에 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그런데 이제 십팔 세 미만자 같은 경우에는 환형 처분을 할 수가 없다 보니까 고액 벌금형이 나올 사건이다 뭐 이런 식이면은 애초에 다 일반 형사 절차로 진행을 안 하고 가정법원 소년부 재판으로 보내가지고 소년보호 처분으로 끝내는 거죠. 그래서 반드시 십팔 세 미만이다 라고 하면 벌금형 처분을 불가능하다 이런 조항은 없는데 환형 처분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벌금형 안 하고 소년보호 처분으로 종결하는 경우가 많죠.